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갑자기 밥 먹다가 생각이 난데 오늘은 많이 안 살 거예요. 진짜로.
근데 저도요.
여기 좌 소울메이트, 여기 오른쪽에 동생이 있거든요. 얘는 어차피 안 살 건데 얘가 지금 조금 산다고 했거든요. 과연 우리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아니, 아니,
어쩌신다고요?
조금만 살 겁니다. 조금만. 아주 조금.
아, 알겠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갑시다. 출발. 출발. 이런 거 귀엽네. 귀엽, 귀여운데?
이게 귀여운데? 그치?
음.
손이 많이 가서 이렇게 잡아줘야 되나?
<laughs> 아니야, 뭔 소리야.
봐봐, 이렇게 생겼네. 아무도 이거 보는 거 신경 안 쓰고 이쁘게 보여줘야지.
아, 귀여운 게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거 봐.
먼슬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겠다. 어, 진짜 예쁘다. 저렇게 근데 이렇게 이런 캐릭터를 먼슬리 하는 게 예쁘더라.
그치? 이거, 어, 이거 패치, 패치 사야겠다.
어, 패치다.
아, 완전 귀여워.
귀엽다.
색깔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 어, 이거 사야 돼. 오천 원인데.
이렇게 세 가지 짱 귀엽다.
어, 이렇게.
귀엽다. 어, 이거 살래. 뭐 사지?
아, 귀엽다.
아, 노란색 살까?
아니,
바탕 뭐로 할 건데?
핑크색을 살까? 청!
청 핑크.
청이면 핑크가 예쁠 것 같아.
청 다이어리 셋업 할 때.
근데 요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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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두 개
이렇게 사면 안 돼?
아니야, 너무
겹치는데?
아, 토마토네.
똑같아. 어, 난 얘.
아, 귀여워.
무서워.
귀여워. 아, 얘도 귀여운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이거 딸기 귀여운데? 아, 이렇게 살까?
이렇게?
어, 나 이거 사고 싶었던 거다, 이거.
야.
스티커도 엄청 많고. 일단 이것만 사야겠다. 이거 실 스티커 세 장이 갖고 싶다고 합니다.
저는 근데 이것도 갖고 싶어.
일 등, 이 등이 안 나왔대요.
내가 요즘에 약간 이런 가차에
일 등! 일 등.
마테가 들어있어.
아, 마테 당첨되셨구나. 카드를 앞에 실수 카드 하나 골라주세요.
스틱 안 하지.
어? 어? 나쁘지 않은데?
저 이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폼폼.
정리를 좀 하세요.
귀엽다. 신상 스티커랑
어,
요거, 요거.
조금만 네.
조금만 살 거야. 조금만 이만큼.
어, 속지 굴러담기 있어. 네 개에 만 원.
만 원. 그래서 만 원.
또 신상 마테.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여기는 히히클럽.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어둡지?
이것도 있네? 야, 만 원이야. 너무 싸.
그립도 완전 귀엽다.
띠부띠부 스티커까지 해서 맨 키링도 들어있네?
집게도 귀엽다.
귀엽다.
쪽에는 마테.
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띠부띠부 실이 있었어.
귀엽지 않아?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네, 좋아요.
너무 크다. 어, 해피해피. 어, 신상 스티커 팩이랑 마스킹 테이프. 뽑기 할까?
어.
아니, 마스킹 테이프 이거 사고 싶은데.
뒤에 막 뽑기 해봐. 이거 그때 그거잖아.
어, 그거, 그때 그거.
<laughs> 내가 사고 싶었다고 했던 거.
어, 이거 노렌이랑.
저건 좀 띵할 생각이 있어.
이거는? 그럼 나는 일단 이거랑 이거?
우리 조금 사기로 했잖아.
이거 띵 해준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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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건 띵할래.
오므라이스.
사장님이 같이 해.
안 돼, 돈 없어. 예. 내가 찍어줄게.
잘안 됐네, 잘 안 됐어.
뭐 이것도 예쁘다.
어, 저거 누가 쓴 거 봤는데.
헉, 귀엽다.
네, 마테 이게 이거 조그만 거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얇아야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어, 너무 이렇게 보니까 예쁘다.
어, 확인했습니다.
오.
이거 받고 싶어가지고.
오.
다행이다.
이거는 못 돼요.
나 샀네?
네, 이거 제가 좀 제 사인을 하는 거거든요. 진짜 귀엽게 다 하셔서 마테가 증정인데 귤줄이 냥냥 이것도 마테 같이 드리거든요.
여섯 장에 만 원.
같이 담아드리고 신상 스티커 제가 같이 드릴게요.
친구랑 반 나눠서 샀습니다.
이거 덤으로 도와드릴게요.
무선지 비밀.
그리고 저희 옆에 부스랑 콜라보 중이어가지고 옆에 부스를 제가 따로 드릴게요.
귀엽다.
어, 귀엽다, 귀엽다.
어, 이거 귀엽네.
여기는 로즈마리. 두 번. 이렇게 집에 어울릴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그치? 이런 거 해놓으면 예쁘지? 식탁 옆에다가. 좋아, 동생부터.
하나요?
그래서
아, 아.
나 액자 갖고 싶어, 액자.
뭐 일 등 아니면 이 등 하란 소리네?
어.
왠지 깊이 있지 않을 것 같아.
오 등.
사 등?
자, 저도 뽑아볼게요.
왔냐? 겠냐? <laughs> 엽서. 엽서 두 장.
겠냐?
겠냐? 나오겠냐?
나오겠냐?
근데 엽서도 진짜 예뻐.
예쁘다, 엽서.
뭐 고르지? 허니올 스튜디오, 우리 방앗간이죠. 여기 앞에 포장된 팩들이 있고.
근데 이건 두 개나 나왔어.
아, 토마토즈 이거 사고 싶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이거 갖고 싶다고 합니다.
희동이 여기다 넣어서 드릴게요.
나 안 힘들어.
작가님 무슨 색에 넣었어요?
기억이 난리가 있나?
내, 내가 안 넣었어.
이거 아닌 것 같아.
노동자가 넣었어.
아, 이거 너무 깊이 있었어.
아하.
이거 할게.
오 등 아님? 열어봐.
자꾸 열기 전에 자꾸 쳐친다.
이게 자매인가?
음.
사 등?
아이고.
프리즈 프렌즈. 신상이 없는 줄 알고 왔는데 신상이
이게 팩입니까?
어, 이, 있습니까? 이게 신상입니까? 작가님, 이게 신상이에요?
보세요.
아, 네, 맞아요.
이게?
요거, 요거야.
이게 신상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 예쁘다. 이거 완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다.
요, 여기.
이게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궁금하지, 금붕어 소녀야. <laughs> 이거 들어있어요?
아, 지금, 어, 이게, 네, 모조지까지 들어가 있는 게 이거고, 마스킹 테이프까지 들어간 게 이거고, 이제 데코가 들어간 게 이거.
네. 아. 아하.
계단 스티커 십 플러스 원 행사 중이에요.
라이언 팬시. 궁금했어. 어. 패드도 있다.
남포가 너무 갖고 싶은데.
맞아. 이거 이번에 이거 귀여워가지고.
어, 있어요.
친구들? 망충한 친구들이.
어, 귀엽지? 이거랑 이거. 토마토도 귀엽지?
응. 귀엽다.
어, 이렇게 사야 될 것 같아. 어, 이건 뭐야? 어, 이것도 따로네? 헐. 신상팩이 이쪽에 있었어.
아.
평화 조각. 와. 신상 키스컷들. 후링도 너무 예쁘다.
삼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이건 뭐야?
여기서 이렇게 더 하면 안 돼.
어?
조금만 산다면
차려야지.
탱크 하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이거랑
B급도 있어.
이거랑 이것만 사요.
오 종 세트.
음.
이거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안 샀다고 자꾸 뭐라 해. 여기는 Something Beloved. 오, 오, 속지가 있어. 가격표. 음, 있어. 많아요. 친구가 비식스를 사달라 그랬는데 여기 있다. 여기는 단파. 그거 어차피 세트로 살 건데. 여름날 백. 그거 아니야. 그 옆에 있는 거.
감사합니다. 하나만 더 주세?
나머지는 있으니까 이거 신상 사야 되거든요.
퍼플도 근데 새로 나온 거 아니야?
어?
귀여운데 난 이거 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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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다.
<laughs> 여기 있다.
그거 이미 넣었어요.
나머진 다 있어. 아, 아니네. 귀엽네.
미니 빌리지. 어, 신상이 귀여워요.
이만 사천 원이시고요.
음, 개구리. 여기는 유르. 지금 이거 하고 싶어서 대기 중입니다.
위시 뭐야?
나는 아, 다 귀엽긴 한데 뽀식이는 뭘?
나 미로.
나 뽀식이 갖고 싶음.
미로. 나 미로.
나 뽀식이.
뭐야, 꼬시기는 여기 없어?
아, 근데 나 덕규도 좋아.
봐, 덕규 귀엽다니까.
하여튼 둘이 똑같다. 나 이것도 귀엽다. 쿠왕이.
아, 나는 덕규 아니면 미로. 잠시만요.
어? 이거랑 작가님 오월 쿠폰팩이랑 서일코 신상이랑 다른 거예요?
네. 아, 요, 요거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 요거, 요거 세 개만 안 들어가 있어요.
이거랑 이게 안 들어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사고 또 나야? 네. 한 번에 까시죠. 아,
아.
어, 거침없어.
어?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아이, 귀여워.
오! 어!
어, 시크릿!
나 뿌식이다! 어! 아, 똑같은 거 나왔다.
똑같다.
나 뿌식이다.
아, 다른 것, 아, 더 귀여워.
월드. 이거 신상. 어? 뭐 팩이 이렇게 많아? 두 개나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사야지. 이거, 이거.
잘 쓸 것 같은 색감이.
이거, 이, 이거 원래 있던 거다.
있어?
있던 거다.
그치?
아, 네.
이것만 살래.
그래. 나 팩 사야 돼.
팩 안 사?
음. 이것도 예쁘다. 반짝반짝거려.
맞대.
응. 어?
새로 나왔네? 신상이구나.
팩을 뭘 사야 되지? 하나는 파레버. 어, 이거 귀여워.
응. 예쁘다.
어, 이거 하나는 비 오는 날.
요거 사야지.
오, 어, 뭐 사지?
오. 오.
큰 랜덤 팩도 있어. 짠, 짠. 아이. 인형 완전 귀엽다.
너무 구현 잘했어.
응. 너무 예쁘다.
캐릭터랑 똑같이 생겼어.
응.
응, 진짜 똑같이 이렇게 예쁘게 뽀동뽀동해.
너무 예쁘다, 근데.
응.
크리미 마을. 속지랑, 어,
너무 나오는 거 아니야?
귀여워서 이런 거 사보고 싶어.
네.
여기는 <laughs> 이거 찍으라고 들고 있는 거임?
응, 응.
아니, 이거 모조지랑 이거랑 새로 생긴 데인가 봐요. 이제 카페에 앉아서 저 아까 조금 사신다던 분, 네, 이 정도 사셨네요.
같이 사던 거잖아.
그거 몇 개 안 되거든요. 아니요. 어. 뽀비뽀비뽀뽀비뽀 뽀비뽀비뽀비뽀.